날씨가 맑았으면 저 구름도, 산을 끼고 있는 구름도 이쁠 텐데.
어, 저 위에 연기가 크다, 지금.
아직 불이 진화가 덜 됐어요. 연기가 아직 나죠? 이 부근에 사는 사람들은 어, 대피를 했다고 들어요, 들었어요.
아, 저.
심했을 때. 어, 하늘에서는 헬리콥터가 물주머니 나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대가 돌고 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또 있고.
오, 여기도 있고.
헬리콥터가 여기서 가까이에서 보이는데
와우.
되게 높다 저거.
저 브릿지 이름이 뭐였더라? 오, 여기 웬 차들이 이렇게 많이 막혀?
어, 몰라. 차들이 되게 막히, 막히는데 차들이 막히는 건 문제가 아니고 <laughs> 걔들은 걔들의 일이고 나는 이 다리를
아, 그래. 이 다리 멋지지.
이 다리를 건 음,
와, 멋있다, 다리. 아, 오른쪽은 사고 났다.
사고 났어? 아유, 그래서 차들이 저렇게 막히는구나.
아, 오른쪽은 사고 났다.
에이, 힘들겠네.
야, 이 다리 정말 멋있네. 이거 옛날에 왔는데도 기억이 안 나냐, 어떻게.
글쎄, 그 이십 년 전에 이게 어떻게 기억이 나?
아, 정말 멋있다, 다리.
그때 이, 이, 이 다리를 건넜었나, 우리가?
어, 이거 건너서.
<laughs> 진짜 아무 생각이 없다.
아니, number one으로 오면 이걸 안 건너고는 못 가.
안 건널 수가 없는데, 그죠? 어떻게 이렇게 생각이 전혀 나지를 않을까?
Number one highway.
드디어 빌딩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유, 엉덩이는 너무 아파요. 남편도 허리가 너무 아프대요. <laughs>
Grandview Exit.
확실히 캘거리하고는, 아이고, 뭐가 자꾸 잽이 안 되게 이렇게 빌딩이 높고 크네, 동네가. 여기는 UBC University of British Columbia입니다. 다시 저희가 들어온 곳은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있는 유비씨 대학입니다. 지금 뭐 대학 투어를 하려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거든요. 아, 너무 넓고 여기 대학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숲속에 있는 건지. 차 없으면 다니기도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야, 무슨 학생들 기숙사인가? 피터 A 뭐, 뭐라고 돼 있는데 school, 어, 로스쿨이구나.
아, School of Law. Law. 어, 로스쿨이야.
아, 요거는 로스쿨인데 저쪽에는 무슨 apartment 같아.
Turn right onto Crescent Road, then turn left.
어, 로스쿨이고.
Stop sign이네. 있네. 피터.
참.
캠퍼스에 건물이 안 보인다. 전부 다 나무가 있어서 속에 다 하나씩 건물이 들어있으니까, 그치? 어디에 무슨 건물이 있는지도 모르겠네. 어, beach가 나오네.
어, 예. 와, 드디어 바다가 나왔다. 이야.
유비씨 대학은 어, 태평양 바다와 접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곳은 호수가 아니고 정말 이십 년 만에 보는 바다입니다. <laughs> 그동안 저희가 다닌 곳은 늘 어, 호수였거든요. 바다 같은 넓은 호수였는데 지금 이곳은 배, 배입니다. 그래서 저기 멀리 화물선도 보이네요. 화물, 화물선도 보이고 배들이 띄어, 띄어져 있습니다. 아, 바닷가에 오니까 해산물 냄새, 조개 냄새, 음, 굴 냄새, 아, 이런 냄새들이, 싱그러운 냄새들이 어, 나는 것 같아요. 아, 어, 정말 너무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바다 냄새 맡으면서 이렇게 바다 파도 치는 소리도 듣고 하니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바닥에는 미역도 조금 있고요. <laughs> 돌에 파래도 있어요. 여기 미역이, 여기 미역이 흔들흔들하네요. 근데 조개 채취는 금지되어 있어요.
나무들이 잘라놓은 나무들이 떠내려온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비치에 갇혀서 썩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렇게 해변가에 이렇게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잘라놓은 나무들이. 저쪽에도 많죠.
Onto Chancellor Boulevard East. There's a slowdown on West fourth Avenue that is causing a five-minute delay.
아, 이쁘다.
You are on the fastest route and you should reach your destination by four forty-three p m
처음부터 이렇게 담을 해놓으니까. 음.
기숙사들도 있을 수도 있니?
기숙사가 있으면 빌딩으로 해야지. 저 집에 뭐 한두 개씩 해갖고, 아이고, 되겠나.
Old Bridge Street.
오케이. 저희는 그린필의 몰에 왔습니다. 여기에 회를 맛있게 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Take the next left onto Old Bridge Street, Old Bridge Walk, then turn left onto Johnston Street.
저희는 유비씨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어, 왔는데요. 여기는 그린필이라는 몰이에요. 그린필 몰에 와서 지금 랍스타맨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어, 여기에서 우리 랍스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랍스터들이 <laughs> Atlantic 랍스터가 파운드에 이십팔 점 구구, 이십구 불이거든요. 이만 구천 원, 일 파운드만 사백오십사 그램이니까 이 파운드가 일 킬로그램가 안 돼요. 사실은 비싸죠. 아, 그런데도 왔으니까 <laughs> 먹어봐야 될 텐데. 와, 이, 이 빌딩은 높다.
저 밑에. 아, 저 뭐 안 되고.
몰라, 무슨 빌딩인지. 빌딩 높네. 어떤 차가 워싱턴으로 왔어.
요, 요, 요. 스포츠카.
아, 그래? 그리고 또 분수도 있고.
워싱턴 얘 어디서 왔어?
워싱턴에서 왔다.
아, 이 건물은요, 어, 이름이 롭슨 플라자입니다. 롭슨 플라자인데 여기에 주로 한국인 마켓인 것 같아요. 한국인 마켓이라서 한남체인도 있고 제이제이 마켓 저, 어, 저런 데도 어, 한국인 같고 위에는 노래방도 있습니다. 노래방. 또 Korean 비비큐 레스토랑 해가 대박도 있고요. 뭐 무슨 본가? 대박 본가가 있네요. 버블 월드가 있고. 어, 그다음에 중원. 아, 여기 어, 캘거리처럼 한인들이 모여있는 상점인 것 같습니다. 코리안 타운인 것 같아요. 보세요. 아고, 아고, 아고.